안녕하세요. 단희쌤입니다. 여기 직장인들 계신가요? 저도 예전에 직장 생활을 했었어요. 근데 직장 다니면서 이 생각만 했어요. 아, 빨리 나가고 싶다. 나가서 내 사업을 하고 싶다. 근데 저는 이제 과감하게, 아니, 과감한 게 아니라 무모하게 도전해서 나와서 2년도 안 되는 그 시간 내에 아주 쫄딱 망하고 빚도 많이 졌어요. 여러분들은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내가 아주 안전하게 내 평생의 잡을 만들고 또 그 일이 되게 행복하게 즐겁게 하면서 돈까지 벌 수 있으면 참 좋겠죠. 오늘 그런 주인공을 모셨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김가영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소개를 제대로 했나요?
아, 네, 아주.
<laughs> 그래요.
예.
그럼 제가 좀 더 구체적으로, 아니, 구체적으로보다는 여러분들이 알고 싶어 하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 김가영님 소개를 더 드릴게요. 직장 생활을 한 10년 정도 하셨죠? 네.
아, 네.
그리고 이제 독립한 지는 한 3, 4년밖에 안 되셨습니다. 근데 왜 나오셨어요? 정말 직장을? <laughs>
제가 직장 생활이 워낙 안 맞는 성향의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정말 행복하게 살고 싶었어요.
그래요.
이제 남은 인생을. 그래서 그렇게 행복하게 살 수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서 제가 먼저 이제 싫어하는 것, 좋아하는 것들 이런 거를 분류해서 한번 적어봤어요.
그래요?
그래서 그 중에 정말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직장 <laughs> 생활이어서 <laughs> 일단은 직장을 나와야겠다.
직장 생활이요? 저도 그랬어요. <laughs>
근데 직장을 나오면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그때 제가 뭐 모아놓은 돈도 없었고, 뭐 쌓아놓은 커리어도 없었고, 할 줄 아는 게 하나도 없었는데, 그럼 내가 좋아하는 걸 한번 찾아보자 해서 그런 거를 찾다가 우연히 이제 발견하게 된 게 캘리그라피였어요.
네. 그래요.
캘리가 뭐 배우는 시간이 그리 길지 않은데 돈을 벌 수 있다고 하니까 호기심은 가졌는데 사실 제가 글씨 쓰는 걸 안 좋아해서.
그래요? 근데 이거 캘린 글씨를 쓰는 거잖아요.
네, 근데 저는 평소에 메모도 핸드폰에 다 하고 펜으로 쓰는 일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평소에 글씨도 잘 못 쓰고 해서 캘리 자체에 호기심이 가지도 않았는데 일단은 한번 배워보자 어떤 건지 그 시작을 했어요.
네. 그랬겠네요.
근데 첫날 너무너무 재밌어서 그래서 그날 완전히 빠져버린 거예요.
네. 첫날? 그래요?
근데 첫날 한 게 캘리를 한 게 아니고 그날은 이제 서예여가지고 그냥 붓으로 그 선긋기 한 거였거든요.
그래요. 서예.
근데 그게 초등학교 때도 배웠는데 <laughs> 그때는 재미가 없었는데 그때는 너무 재밌어서 맨날 밤새고 막 완전히 바뀌었죠.
그래요. 그래요.
그 뒤로.
저도요, 글씨 쓰는 거 정말 싫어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제가 캘리라고 표현한 건 좀 죄송하지만 캘리 비슷하게 저도 쓰게 됐는데 한번 써보니까 이게 일반 글씨하고 완전히 다른 거예요. 내 감성과 내 기분을 여기다 녹여내는 것들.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너무 이게 힐링이 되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아침에 오면 그 붓글씨로 좋은 문구들을 많이 써요. 그럴 때마다 너무 행복하고 너무 즐거운 거죠.
어,
그래서 지금은 이 캘리그라피를 하면서 굉장히 행복하고 또 즐겁게 살고 계세요? 결론은?
어, 네, 네. 완전 좋습니다.
그죠. 네.
<laughs>
이게 여러분들도 이게 경험을 해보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나한테 행복한지 안 행복한지 경험하기 전에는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 캘리그라피로 이제 평생의 직업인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달에 작년 기준으로 월 800만 원 정도 수입을 벌고 계신데 여러분도 해낼 수 있어요. 우리 김가영 님도 그렇지만 이렇게 벌고 계신 분들이 제가 아는 분들 주변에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제가 오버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분명히 해낼 수가 있습니다. 일단 그 캘리그라피 이제 많이 들어봤을 텐데 캘리그라피 이걸 어떻게 정의할 수 있을까요? 캘리그라피를 뭐라고 표현하면 좋을까요?
그냥 간단하게는 이제 글씨를 예쁘게 쓰는 일. 그래서 보통 우리가 쓰는 글씨에서 획들을 조금 조금씩 다르게 변형을 해서 조금 더 보기 좋게 그리고 그 쓰임새에 맞게 이제 다르게 쓰는 거예요.
예쁘게 쓰는 거. 네. 음, 음, 음,
만약에 뭐 영화 포스터를 쓴다 그러면 그 영화의 주제에 맞게 글씨를 맞춰서 쓰고 상업적인 뭐 물병이라든지 아니면 음료수라든지 그러면 그거에 맞게 또 포스터는 포스터에 맞게 이 상황에 맞게 이제 바꿔서 쓰는 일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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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이제 저는 아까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내 오늘의 기분, 내 감정, 내 문구를 요 글자에 표현한다 이런 느낌이 들었는데 제가 이걸 하면서 내 감정이 여기 글로 표현되는 게 너무 새로운 경험이에요.
맞아.
그래서 펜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래서 저는 이게 업은 아니지만 매일 아침에 나와서 제가 좋아하는 문구를 하면서 하루를 이렇게 딱 시작하고 또 끝날 때도 집에 갈 때 이렇게 정리를 하면 너무너무 이제 이게 행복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아주 일상이 됐어요.
음. 와.
근데 이 캘리그라피가 아까 배우셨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제가 검색을 해봤더니 캘리그라피 자격증이 있던데, 이 자격증이라는 게 실제로 있나요?
네네. 네, 자격증은 있고 발급해주는 기관도 다양해요.
네.
그래서 자격증은 뭐 2급부터 시작해서 1급, 뭐 지도사 자격증까지 있는데 이게 자격증이 필수는 아닌데 따놓으시면은 아무래도 좋기는 해요.
그래요? 음, 음, 네. 음, 그래요?
이제 뭐 기관이라던가 아니면 문화센터라던가 이런 곳은 자격증을 요청을 하시는 곳이 있어요.
음, 음, 그래요?
서류 자체를 요청하시는 곳도 있어서 일단 따놓으시는 게 좋기는 해요.
음, 근데 이제 자격증을 발급해 준 기간이 많이 있는데 따두면 내가 나중에 뭐 어디서 강사를 한다든가 할 때 그게 하나의 이제 스펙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예, 예, 예. 그쵸. 특 강사 활동하는데 좋아요.
그래요. 이렇게 이제 이 캘리 배워서 주변에 또 강의도 하고 학원 수강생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이게 직장 다니면서 이렇게 투잡으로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가요?
어, 그렇죠.
그래요?
투잡 많이 하세요, 캘리는.
어, 그래서 아무것도 모르는 분이 이 캘리를 처음 배운다고 하면 예, 보통 뭐 몇 개월 과정들이 있어요? 지금 하시는 과정들은 예를 들어서. 음, 네.
취미로 하신다 그러시면은 뭐 한 달 과정도 많고요.
음, 한 달이면 돼요.
예. 근데 한 달이면은 사실 그 기간 안에는 모든 걸 다 배우기는 조금 어려운 과정인데 취미이기 때문에 그 정도고 만약에 내가 좀 직업으로 생각해서 길게 배우고 싶다 그러면은 기간은 뭐 한 최소 6개월에서 1년 넘게 2년 뭐 가까이도 배우기도 하고 그거는 이제 그 배우시는 기관이나 선생님 이제 커리큘럼에 따라 또 달라지기도 해요.
음, 음, 네, 네. 음, 음, 6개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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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러면 이걸 막 2년씩 배워야 이게 돈이 되는 건가요? 좀, 어때요?
수익화를 바로 하려면 뭐 사실은 3개월만 배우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음, 네. 그래요? 어, 어,
어, 그래서 이젠 만약에 내가 이걸로 돈을 확실히 벌어야겠다라는 목적이 확실히 있으시다면은 처음 배우실 때부터 조금 더 이젠 열정을 가지시고 <laughs> 그거에 관련해서 조금 더 배우시는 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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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그쪽에 맞춰서. 알겠습니다. 음, 그, 지금 이제 가르쳐 주셨던 분들 중에서 나이대가 어느 정도 나이대가 가장 많으세요?
30대가 가장 많아요.
30대가? 또 남자가 많아, 여자가 많아요?
여자가 월등히 많아요.
음, 그, 우리 단희TV 시청자분들이 이게 40대, 50대, 또 60대 분들도 많이 계신데, 이렇게 중장년층도 이걸 배울 수가 있는 거죠? 나이에 상관없는 거죠?
네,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나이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고요.
그래요.
제가 판매하는 독학 세트도 주 구매층은, 구매 연령층은 이제 30대, 40대, 그리고 저한테 직접 연락 오시는 분들, 고객분들도 꽤 계신데, 보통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 그리고 자녀분들이 부모님께 선물 드리는 경우도 많아요.
네. 음, 그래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내가 직접 배우고 싶은데 이거 어떻게 구매를 하냐, 그리고 이거 붓펜은 어떻게 사용하냐, 이제 직접 전화 오시는 고객님들도 많으시고, 남자분들도 많으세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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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연령이 좀 높으신 분들은.
그래요. 이게 뭐 단순히 내가 직업을 떠나서 취미생활로도 너무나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근데 이거, 이 캘리그라피라는 것이 이렇게 동네 가보면 뭐 피아노 학원부터 해서 뭐 학원들은 많은데 캘리그라피 학원은 한 번도 못 봤거든요. 이거 어디서 찾을 수가 있어요?
네. 디자인 학원, 뭐 디자인이나 컴퓨터 이런 데 가르쳐 주는데, 아니면 문화센터 이런 데서 같이 배울 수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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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면은 이제 캘리그라피 강사님들이 캘리그라피 작가분으로 활동하신 분들은 대부분 개인 수업을 다 하고 계세요.
음, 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많이 보시고 좀 내가 원하는 글씨체가 있다면 그 글씨체를 가르쳐 주는 강사님을 찾아서 개인으로 배우시는 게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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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어, 음. 저는 이 캘리그라피를 한다고 표현하기 너무 좀 창피하고 조금 흉내를 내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책을 한 권 사서 따라 해봤거든요. 이게 독학으로 그냥 책으로 하는 거가 가능할까요? 이건 어려운가요?
가능하죠. 네.
가능해요. 그래서 이제, 그래요?
예, 뭐 책 없이도 하시기도 한 분들도 계셔서.
유튜브 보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한번 보고 저렇게 한 건 이제 따라 쓰고 했거든요. 근데 이 캘리그라피를 하게 되면 우리가 이제 그 필요한 게 쓰는 거, 그 다음에 쓰는 그 대상, 종이죠. 근데 요즘 종이 말고도 뭐 이렇게 뭐 물병에다 하고 컵에다 하고 다양하게 하더라고요.
네.
보통 이런 펜들은 어떤 펜들이 있죠? 이게 쓰는 캘리그라피 펜들은 종류가?
일단은 쓸 수 있는 거는 다 캘리그라피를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음, 음, 그래요? 네.
근데 그 중에서도 보통 많이 사용하는 펜들은 일반적으로는 이젠 붓펜, 네, 붓펜 많이 사용하시고, 그리고 이제 뭐 마카라던가 아니면 뭐 지그펜 종류, 이제 사각 네모난 팁으로 돼 있는 그런 펜들 캘리그라피로 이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종류고, 그 외에 뭐 정말 간단하게는 뭐 플러스 펜으로도 할 수 있고 요즘은 이제 펜으로도 많이들 하세요.
음, 음, 붓펜. 음, 음, 마카. 네. 네. 네모난 거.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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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리고 조금 더 깊게 들어가면 붓으로도 뭐 하실 수 있고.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제 가장 제가 처음에 한 게 붓펜으로 했는데, 여러분 이제 붓펜 하면 되게 이거 귀찮은 거 아니야 하시는데, 예전에 이렇게 먹물 갈고 막 붓 사다 이렇게 하선지에 쓰고 그런 과정이었는데, 지금은 이게 붓펜이 따로 나와요. 파는 게. 그래서 그걸로 쉽게 이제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캘리에 대한 얘기까지 여기까지 하고, 돈 버는 얘기 좀 할게요. <laughs> 돈을 벌어야 되거든요, 우리 중장년 분들이.
그쵸?
네. 어떻게 돈을 벌 수 있을까 이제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대신 우리 시청자분들을 대신해서 질문 좀 드릴게요. 아까 이제 궁금한 거, 도대체 이걸 얼마 동안 배워야 내가 이걸 업을 해서 돈을 벌 수 있는지. 물론 이제 개인차는 있겠지만, 아까는 짧게는 3개월 이내에서도 해서 돈을 버신 분도 있다 그랬잖아요. 대체로 평균치는 어느 정도 해야 최소한의 수입을 만들 수 있을까요?
저는 사실 평균치가 갭이 좀 커서 예, 평균치가 있을까라는 생각은 개인적으로는 하거든요.
커요? 네.
그런데 그래도 한 잡자면 한 6개월 이상 1년
6개월. 6개월. 6개월을 매일 해야 되나요?
매일 하는 게 가장 좋죠.
그렇죠. 네.
<laughs>
저도 이렇게 부동산도 하고 마케팅도 하고 강의를 하는데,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남들이 6개월 만에 할 거를 1개월 만에 하는 사람도 많이 봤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평균치가 없다는 말이 이제 정답인 것 같고, 개인이 노력하면 남들 6개월 걸릴 거 1개월 만에도 충분히 가능한 거죠. 자, 그러면 6개월, 1년 하면서 내가 어느 정도 캘리그라피를 쓸 수 있는 능력. 근데 이것은 우리가 노래 같은 경우는 좀 끼가 있어야 되고 춤도 그렇잖아요. 제가 좀 노래 좀 잘해보려고 막 하는데 박체, 음체 이게 10년 노력해도 안 되더라고요.
음.
안 되는 사람 잘 안 돼요. 근데 이건 또 그런 건 아니죠. 이건 내가 노력만 하면 웬만하면 다 키워지나요?
네, 정말 노력하는 만큼 돼요. 예.
다행이네요.
제가 많이 쓰는 만큼 그게 글씨에 그대로 나타나기 때문에 되게 정직하게 보여요.
그러니까 이거는 특별한 끼가 없어도 잘 배우기만 하면 내가 어느 정도 수준에 도달할 수 있다는 거죠.
네네.
네. 자, 그러면 어떻게 돈을 버는 거죠, 이걸로? <laughs> 내가 글씨 쓰는 걸로 갖고 이게 어떻게 돈을 벌지? 요즘 궁금하지 않으세요?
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어떻게 그냥 김가영님을 예를 들어서 아니면 김가영님의 수강생들 기준으로 어떻게 돈을 벌고 있는지 좀 자세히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일단은 캘리그라피로 어떻게 돈을 벌까 생각하시면 글씨가 들어가 있는 것, 이제 길 가다 보면 캘리가 되게 많잖아요.
네. 네. 네, 요즘 많이 보이죠.
그런 것들을 다 보면은 그게 다 돈이거든요. <laughs> 그게 다 돈으로 할 수 있는, 내가 할 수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보시면서 이제 많이 이제 먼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저는 수익화를 먼저 하고 싶다 하시면 SNS를 좀 먼저 시작을 하시면 어떨까?
네. SNS. 왜요? 나를 알려야 되니까.
그쵸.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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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스타그램.
저를 가장 많이 노출시켜야 되는데 특히 캘리그라피는 뭐 인스타그램 같은 SNS를 통해서 뭐 의뢰라던가 이런 것들도 많이 들어와요.
음, 음,
그래서 SNS를 하시는데 블로그나 뭐 특히 인스타그램 이런 것들을 먼저 시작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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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아니면 내가 먼저 나는 캘리로 돈을 벌 거라고 생각하시면 배우고 있는 와중에도 그냥 그 과정들을 다 올리셔도 괜찮고요.
음. 올리는 것. 네.
그래서 SNS 먼저 시작해서 하시고 최대한 노출을 많이 시키면은 좋죠.
어, 어, 음, 노출을 많이. 네. 네. 지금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아무리 훌륭한 뭔가 나의 탤런트가 있다 할지라도 알려지지 않으면 알 수가 없잖아요. 네, 저 같은 경우도 처음에 블로그를 했었어요. 근데 그때 이제 부동산 관련 글을 올렸는데, 저보다 실력 있는 분들이 정말 엄청나게 많거든요. 그런데 그분들은 이런 블로그 활동 안 하셨으니까 한 10년 전 얘기입니다. 그분이 누군지 얼마나 잘하는지 아무도 알 수가 없죠. 근데 저는 블로그를 해서 그 얼마 안 되는 실력이지만 많은 분들에게 노출이 돼서 기회가 많이 왔어요.
음,
그러니까 내가 이 캘리그라피로 돈을 벌고 싶다라고 하시면 일단 이제 나를 알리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여러 가지 플랫폼들이 있겠지만 인스타그램 또는 이제 블로그 아니면 조금 어렵겠지만 유튜브, 그죠?
음,
유튜브까지 한다고 하면 내가 쓴 글들을 보고 연락이 온다는 거죠.
그쵸.
어떻게 연락이 오나요? 뭐 연락이 오면 이게 어떻게 돈이 되는 건가요? 예를 들면 어떤 게 있는 거죠?
그냥 바로 DM으로. <laughs> 네, DM으로 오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제 뭐 메일, 이메일 주소 같은 거 적으면 이메일로 전화 오기도 하고, 뭐 전화로 오기도 하고, 뭐 그렇게 해서 의뢰를 받는 경우도 있고요.
DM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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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수익을 한다면은,
어떤 의뢰가 들어요? 의뢰 내용들은 뭐예요?
뭐 이제 개인 작업, 그러니까 개인 의뢰도 있고요.
음,
이제 개인 의뢰 같은 경우는 내가 무슨 액자를 선물하고 싶은데 이런 액자는 만들어 줄 수 있는지, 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타투를 이제 하기 위해서 캘리그라피를 한 적이 있었어요.
음, 거기다 글을 써서, 네, 음, 네,
그래서 내가 해외에 사는데 거기는 타투가 이쁘지가 않아서 이제 저희 글씨를 보고 한글 타투를 한번 의뢰를 했으면 좋겠다 해서 타투를 해드린 적도 있고, 이제 이런 개인 의뢰나 아니면은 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앨범 커버 작업, 가수분들 이제 앨범 아트 요런 데 이제 작업이 들어오기도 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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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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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앨범 커버. 그래요. 음, 네.
네.
또 뭐가 있을까요? 예전에 보면 제가 이렇게 저희 지금 사무실에 있는 컵에 보면 그 캘리그라피로 된 컵이에요. 근데 인터넷에서 뭐 살까 막 했는데 그 컵에 예쁜 글씨로 좋은 문구가 써져 있는 거 바로 샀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상품이 될 수가 있는 거죠.
네, 맞아요. 그거는 이제 의뢰를 받아서 하는 건 아니고 이제 직접 만들어서 판매를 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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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캘리 같은 경우는 문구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제 글귀가 보통 이제 힘을 주는, 용기를 주는, 좀 힐링이 되는 그런 글귀들을 많이 사용하는데 그런 글귀들을 뭐 컵이라던가
문구들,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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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도 있죠. 옷에도 하고.
옷에도 할 수 있고요.
음, 음, 음.
그리고 뭐 우산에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 소주잔에 이제 <laughs> 그, 예, 캘리 들어간 게 되게 좋더라고요.
소주잔이요? <laughs> 음, 그래요.
예.
아, 그러니까 이제 제가 정리를 하면 이 캘리그라피를 내가 짧게는 3개월 만에도 하시는 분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3개월, 6개월 정도만 일단 배우면 그게 상품화가 가능한 거죠. 그러면 내가 고객들을 만나야 되는데 그 만나는 그 접점에서 가장 좋은 방법이 무료로 할 수 있는 우리 SNS. 저도 이제 인스타그램을 하는데 저도 인스타그램에 제가 이렇게 좋은 문구 써서 이제 올린 것들이 있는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좋아요 눌러주시고 하시거든요. 근데 저는 연락은 안 오더라고요. 실력이 없어서 그런지. <laughs> 더 키워야겠어요. 그래서 이게 인스타그램 아니면 이제 블로그 아니면 좀 더 노력해서 유튜브를 하게 되면 내가 쓴 글을 보고 다양한 고객들이 다양한 이제 요청들이 올 수가 있다는 거죠.
네.
그게 뭐 개인적으로 뭐 문구를 써서 액자로 만들어 달라든가 뭐 이런 굿즈 상품이라고 하죠. 이런 뭐 옷이나 컵이나 이런 거에 좋은 문구를 써서 또 판매도 할 수가 있고 또 앨범 커버 아까 이제 이건 좀 더 잘하시는 이제 그런 것까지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이거 외에도 이 캘리그라피로 벌 수 있는 그런 수익 모델들은 정말 이제 많다고 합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어떻게 돈을 벌지가 아니라 그냥 SNS에 이렇게 올리다 보면 알아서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얼마 드릴게요. 이렇게 요청이 온다는 거잖아요. 그죠? <laughs> 그래요. 그러면 이제 세상이 지금 굉장히 빨리 막 바뀌고 있잖아요.
네.
지금 내가 잘 하고 있던 이런 직업, 잘하고 있던 이런 업종들이 막 시장의 변화에 따라서 없어지는 것도 있고 힘을 잃는 것도 있는데 캘리그라피의 미래는 어떻게 보세요? 음,
캘리그라피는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때도 이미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고, 전망이 막 아주 밝은 건 아니다 말 이런 얘기를 솔직하게 저는 들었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어느 시장이나 다 지금은 <laughs> 포화 상태라고 생각해서 내 경쟁력만 갖추면은 충분히 캘리 시장에서 잘 오래 이젠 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지금 캘리 같은 경우는 손글씨잖아요.
음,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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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경쟁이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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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디지털 시대로 계속 바뀌고 있는데 아날로그 감성 그런 향수는 저는 안 없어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쵸. 네. 저도 공감합니다.
그리고 손글씨가 없어지진 않을 거라고 <laughs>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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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AI가 와가지고 손글씨를 한다고 해도 그게 사람이 쓴 거랑 똑같지는 않을 거라 생각해서 그 손글씨는 계속 가고 또 그거에 지금 이젠 예전에는 주로 이런 펜들로 썼다면 요즘은 캘리도 바뀌어가지고 아이패드나 예, 이런 데다가 이제 또 많이 써요.
다르죠. 네. 다르겠죠. 어, 음, 음, 음. 네. 네. 어,
그만큼 캘리도 그 시대에 맞게 바뀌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음, 디지털과 아날로그의 합체네요.
예, 그렇죠.
그죠?
예.
그래서 지금 아까 이제 뭐 돈 버는 방법 다시 돌아가서 <laughs> 궁금한 게 그것일 테니까 지금 이렇게 강의도 하시잖아요.
네네.
그러면 이런 캘리를 배워서 내가 이런 이제 상품이나 이런 것들을 팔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강의 시장에서 내도 강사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죠?
네, 그렇죠.
강사가 되려면 만약 한다 그러면 얼마만 해도 강사 활동을 가능할까요?
강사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3개월.
3개월.
예, 그러니까 3개월을 배우시고, 그러니까 저는 저도 이제 들은 얘기거든요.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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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3개월 배우시고 이제 문화센터나 이런 데 가셔가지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다고 들었어요.
음, 음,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조금 짧다고는 생각은 드는데, 내가 그만큼 열정이 있고 어떻게든 진짜 밤을 새서 막 하고 내 실력이 그만큼 6개월 배운 분들만큼 이제 가져간다면 강사로 할 수가 있으시죠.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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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요즘 세상에 3개월, 6개월, 사실 1년 배워가지고 돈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맞아요.
근데 의사가 되려면 최소 10년 이상 걸리잖아요. 근데 이것은 내가 노력만 일정하게 기울이신다고 하면 충분히 이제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전제가 꼭 내가 하는 건지 알려야 되니까 그런 SNS 활동을 꾸준히만 하신다고 하면 이제 기회는 많이 오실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제 인생을 보면 인생의 밑바닥을 치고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그 가장 그 첫 번째는 SNS 활동인 것 같아요.
아,
아까도 제가 10년 전에 아무런 실력도 없을 때 블로그에 부동산 글을 올렸는데 많은 손님들이 찾아와 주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그런 SNS 활동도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인스타그램은 굉장히 쉽거든요. 내가 쓴 거 찍어서 올리면 돼요. 그러면 이제 그걸 이제 보셨던 분들이 어떤 의뢰들이 들어오겠죠. 강의 의뢰가 들어올 수도 있겠고, 1대1 컨설팅 의뢰가 들어올 수도 있겠고, 어떤 걸 이제 제작해 달라 이렇게 할 수도 있겠고. 그래서 이게 돈으로 만드는 방법은 굉장히 이제 다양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돈이 아니라 힐링. 아침에 와서 음악을 틀어놓고 좋은 문구를 쓸 때 정말 머리가 맑아지거든요. 또 그리고 제가 이렇게 어설픈 실력이지만 제가 이 갖고 있는 이 캘리 조금 쓰는 그 능력치를 가지고 제가 이렇게 선물 드릴 때 봉투에다가 예전에 이렇게 인쇄해서 붙였는데 이제는 제가 이렇게 써요. 그러면 전화가 옵니다. 너무 예쁘다고. 안에 있는 내용물을 보는 게 아니라 내 그 캘리 글을 보고 너무 감동하시는 거죠. 그래서 보관을 해주신 분도 있어요.
어, 맞아요. 네.
그래서 이 캘리는 평생의 취미생활도 되고 또 내 평생의 업으로도 충분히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김가영 님도 불과 3, 4년 전에는 이런 삶을 살 줄 모르셨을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근데 지금 이렇게 캘리라는 세상에 들어와서 지금 월 800, 작년 기준으로 이렇게 벌고 계신데 올해는 더 버시겠죠. 제가 보시기에는 이제 아직 사업가 마인드를 안 갖춰서 그렇지 좀 이게 사업적으로 바라보면 월 1,000, 2,000도 무난하게 벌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전에 사실 그런 얘기 좀 했거든요.
이 정도 능력치 갖고 왜 그것밖에 못 보세요? <laughs> 제가 그랬거든요. 제가 이 800이라는 게 어려운 수치가 아니라 그 이상도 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미래에 대해서 뭐 해먹고 살지? 이 고민 다 있으시잖아요. 그렇다면 직장을 나와서 새로 시작하기보다는 직장을 다니면서 다양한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나한테 맞는 인생의 맛, 내 제2의 직업이 될 수 있는 걸 찾아보시면 좋은데, 이 캘리그라피도 적성에 맞다고 하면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안 맞을 수도 있죠. 일단 해봐야 알거든요. 그래서 일단 한 1, 2개월만 배워보십시오. 근데 이게 나한테 딱 코드가 맞다고 하면 도전하셔서 한 3개월, 6개월 하시면 직장 다니면서 직장 정도의 그 소득이 나오면 직장 나와서 이제 평생 업으로 하셔도 되겠죠. 나와서 하시는 게 아니라 <laughs> 양다리를 거치면서 하시다가 나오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김가영님 그 유튜브가 있거든요. 그 유튜브에 가시면 거기에 좀 더 자세한 내용들 있으니까 제가 링크 달아 놓을게요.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도 이 캘리그라피 관심 가지시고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정보 도움이 좀 되셨나요? 앞으로 이런 정보 계속 받아보실 분은요, 여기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제가 추천한 영상입니다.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